음, 그 다음 문제도 이거는 평가 문제거든요. 유명한 문제예요. 고이, 고삼 다 들어주시면 되겠지? 중삼 포함이고요. 자, 일정량의 첨가 문제이고요. 이것도 일 몰의 부피가 삼십 리터라고 하는 진리값이 주어져 있고, 자, 일정량의 삼 리터가 포함되었는 A에다가 B를 넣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중요한 데이터가 역시 일자 올라가는 그래프가 나왔네. 얘는 초기 데이터. 요때는 뭐예요? 엔드점일 때 넣었는 B점이었고, 요때는 어, 엔드점이라면, 쌤 뭐라 그랬어? 일자는 아, A의 개수와 C의 개수는 같다는 거는 이미 알고 있어도 괜찮다는 거지. 되겠습니까? 잠깐만 적어볼게요. 에이에이, 음, 아이고. 다시 에이에이 플러스 B의 B가 반응했는데 원래는 C의 C가 돼야 되지만 A와 C는 같다 했기 때문에 얘도 에이씨라고 고칠게요. 됐나요? 다음 똑같이 읽어주면 돼요. Y축 절편 일정량의 A 데이터는 몇 리터? 삼 리터. 에다가 B를 얼마 넣었을 때가 더블유그램 넣었을 때가 엔드점이었고 그때 남아있는 부피도 요놈큼이었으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삼 리터. 라고 해서 쌤 뭐라 그랬냐면 부피와 질량이 혼용되었는 거지만 이것 또한 중요한 비로서는 좋다 그랬, 아, 가능하다 그랬었지. 자, 그런데 문제는 뭐를 물었냐 하면은 봐봐. 문제에서는 일정량에 이제는 A에다가 B를 이 더블유그램을 집어넣었어. 그러면 두 배, 아, 얘를 이 리터에 집어넣었구나. B의 질량은 이 더블유그램이었고, 그럼 따라 쓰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됐나? 자, A가 얼마? 이 리터에다가 B의 질량을 이 더블유를 집어넣었을 때 반응하는 B를 구하면 끝나는 거지. 반응하는 B는 삼 리터에 대해서 더블유그램이고 삼 리터니까 얘는 그냥 뭐 되는 거예요? 만약에 자, A를 다 쓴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이 리터 <clears throat> 맞나? <coughs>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리터 가능하잖아, 그지? B를 다 쓴다고 하면은 마이너스 이 더블유면은 얘는 육 리터가 돼야 되거든. 그럼 걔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예요? 다 쓰는 거는 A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럼 마이너스 이 리터 해놓고 얘를 뭐 하면 돼요? 가지고 노세요 그랬지? 아이고야. 어떻게 위에 있는 반응비에 정확히 삼분의 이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얘도 삼분의 이, 요노마도 삼분의 이, 요노마도 삼분의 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얼마 되는 거야? 삼분의 이 더블유 그램. 반응했을 때 이 리터.
됐나요? 그러면 얘는 아웃되고 얘는 얼마가 남는 거야? 삼분의 사 더블유 그램. 이때 얼마가 됐어 얘가? 이 리터. 되겠나요? 그때 문제는 바로 결과치가 중요한 힌트가 되는 거야. 전체 몰수분의 C의 몰수의 비가 얼마다? 영 점 오다. 요게 아마 이 문제의 제일 중요한 실마리가 되겠지? 되겠어요? 그러면 전체 몰수는 얘가 차지하는 부피가 얼마인지 모르는 거니까 T리터라고 써볼까? 따라서 B를 이용하게 되면 전체 몰수는 전체 부피 합이니까 T 플러스 이 리터 분의 C의 몰수는 C의 부피가 되겠지? 요게 이 리터 했는 게 요게 얼마 나와주면 돼? 영 점 오가 나왔기 때문에 나는 뭐를 구할 수 있어? T리터는 이 리터인 거를 알 수 있겠지. 됐나요? 따라서 이 문제는요. 바로 요거 바로 뭐 나왔어? 요 데이터가 나왔잖아. 요 놈아가 이 리터에 대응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러면 문제에서 B의 분자량을 물었잖아. 자, B라고 하는 거는 아까 B라고 하는 거는 정리하게 되면 방금 구했다, 그자? 이 리터에 대응되는 질량이 얼마였어? 삼분의 사 더블유였거든. 근데 분자량이라고 하는 거는 일 몰에 대한 질량이니까 문제에서 위에 나와 있지? 일 몰이 얼마야? 삼십 리터이기 때문에 얘는 가 뭐가 된다? 곱하기 얼마 해주면 돼? 어, 십오 해주면 되겠지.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오 하게 되면은 뭐 된다? 바로 이십 더블유라고 하는 게 여기 있는 문제에서 B의 분자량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됐나요? 따라서 B의 분자량 얼마? 이십 더블유 곱하기 B, 계수비가 얼마 나왔어? 어, 내가 안 적어놨구나. 요거는 봐봐 얘들아. 삼분의 사 더블유가 이 리터이기 때문에 실제 반응하는 거는 뭐를 봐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요거를 봐야 되겠지. 요거. 그러면 얼마 된 거야? 일 리터가 반응한 거지. 그럼 반응하는 부피비가 이 리터일 때 일 리터였고 얘가 이 리터인 거니까 요 개수가 이 대 일 대 이인 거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따라서 B의 개수는 일이 나왔고 C의 개수가 A였잖아. 그제? 음, 요게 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정리하게 되면 얼마가 나온다? 음, 답은 객관식 문제였지만 사십 더블유인 거를 알 수 있어요. 작년 문제였을 거야. 중요한 문제겠지? 음.